국제업무지구역 진술서 작성법 법률자문. 진술서는 사건이나 상황에 대한 사실을 구체적으로 기록하는 중요한 문서입니다. 이를 작성하실 때에는 사건의 경과를 정확하고 객관적으로 서술하셔야 하며 사실에 기반한 진술만을 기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사건 발생일, 장소, 관련 인물 등을 명확하게 기록하고 사건의 전개 과정에 대해 시간순으로 서술하셔야 합니다. 또한 증거가 될 수 있는 서류나 자료가 있다면 이를 첨부하거나 언급하여 진술서를 보강하는 것이 좋습니다. 진술서의 내용은 주관적인 해석이나 감정적인 표현을 피하고 사실 중심으로 작성하셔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전문가의 법률 자문을 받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진술서 작성이 끝난 후에는 오류가 없는지, 법적 효과를 정확히 반영하는지 확인하는 단계가 필요합니다. 필요하다면 법률 전문가에게 검토를 의뢰하여 법적 요구사항을 충족하도록 하십시오. 진술서는 법적 절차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신중하고 정확하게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